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소식 유미라입니다. 봄 기운이 완연한 사월입니다. 봄꽃들이 만개하는 송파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봄, 송파의 꽃 구경길을 소개합니다. 올림픽공원 양귀비, 유채꽃길, 석촌호수 벚꽃, 철쭉, 영산홍길, 오금공원 개나리, 철쭉길, 성내천 개나리, 벚꽃길, 로데오거리 이팝나무길, 송파 곳곳의 꽃 구경길 명소를 놓치지 마세요. 송파구는 도심 곳곳에 테마화단, 가로화분, 거리화단으로 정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꽃을 보며 삶의 활력과 여유를 느껴보세요. 다음은 송파 포커스입니다. 송파구의 도서관은 늘 구민 곁에 있습니다. 도서관의 날을 맞아 관내 도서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 연체된 도서관 방문 시 바로 연체 탈출, 도서 두 배로 대출 혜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사월엔 도서관으로 봄 마실 오세요. 사월 십이일은 도서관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이용을 촉진하기 위해 도서관법에 따라 지정된 법정 기념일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도서관의 날을 맞아 송파구 도서관 내일을 봄이 석촌호수 아뜰리에와 서호 수변무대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어서 송파 비전 코너입니다. 송파구에서는 열정과 재능 넘치는 청년 예술인들에게 공연 기회를 제공하고 관객과 다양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지난해에 이어 청년 예술인을 위한 독주회 더 임팩트를 진행합니다. 석촌호수 아뜰리에에서 사월부터 연말까지 총 이십 회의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걷고 싶은 거리 송파대로 코너입니다. 사월 잠실호수교 전망쉼터가 특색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투명 난간과 꽃으로 어우러진 포토존 등으로 새롭게 단장한 잠실호수교에서 석촌호수의 봄을 느껴보세요. 유월 가락시장 사거리에 세계적인 예술가 네드칸의 트로피 형상, 초대형 설치 예술작품이 베일에 쌓인 모습을 드러냅니다. 많은 변화들을 기다리고 있는 송파대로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다음은 사일공 총선 소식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십팔 세 이상 국민이라면 꼭 투표하세요. 사전투표 기간은 사월 오일부터 사월 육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에서나 가능합니다. 사월 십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는 투표 안내문에 표기된 해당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투표 시 신분증을 반드시 챙겨주세요. 모바일 신분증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송파 문화 캘린더입니다. 문화실험공간 호수에서 체험 프로그램, 전시, 아트마켓, 상시 체험존이 운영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 기념 송파구 장애인 축제 하하호호 함께 웃어요가 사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송파구청 사 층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기념식과 축하 공연, 경품 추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꽃피는 사월, 바쁜 일상이지만 잠시나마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미소 가득한 즐겁고 행복한 봄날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